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언니, 요건 뭐예요?
얘는 멜리오다스.
멜리오다스. 아우, 이쁘다. 멜리오다스 완전 애기 사이즈예요.
네, 애기예요.
아가아가한 사이즈들을 세상에 언니가 지금 다육생활 몇 년 차인데 이런 애기들을 가지고 새로운 기분, 여러분들 시작하는 기분, 설레이는 기분으로 우리 이런 거 보면 엄청 설레이잖아요.
<laughs> 새로운 기분. 네. 네.
자, 요거는 우리가 사박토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줬습니다, 여러분들. 자, 사박토 우리 요거 본 영상에 가시면 분갈이하는 방법, 특히 이제 관수 방법으로 시작하시는 우리 다육맘들 굉장히 많이 헷갈리신다고 하시는데요. 뿌리가 있는지 없는지, 화분의 사이즈가 얼마만큼 큰지, 계절이 어떤지에 따라서 우리가 관수의 방법은 많이 달라져요.
네.
정답처럼 언제요 라는 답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보름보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우리가 했었잖아요. 그전에는.
네, 그건 완전 적심한 경우.
그렇지. 이제 적심해서 이제 뿌리가 거의 없을 때 이제 그렇게 한 거고, 그다음에 또 추울 때도 또 그렇게 하고, 나중에 한여름 분갈이 할 때도 또 해당 사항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없는 경우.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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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처럼 계절이 너무 좋은 모든 만물에 지금 이렇게 만물이 지금 생장하는 지금은 여러분들 사실 관수 지금 진짜 척척하게 흘러내릴 정도만 아니라면 우리가 첫물 주는 정도의 관수는 지금 해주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 우리 이렇게 멜리오다스 분경으로 했는데요. 자, 여기 이 용토는 여기 이렇게 사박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저기 보시면 이렇게 이 사박토가 뿌리를 왜 이렇게 잘 내리고 색감이 왜 이렇게 예쁜가, 비법 미생물이 있어서 그렇고요. 우리 사박토 구매 방법 언니 빠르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한 포 2만원, 두 포 48,000원, 세 포 53,000원, 네 포 67,000원, 대용량 원팩 78,000원이고요. 그리고 쿠팡이나 이 저기 예, 네이버 스토어 이렇게 뭐 네이버에서 다 검색을 하시면은 사박토 나오거든요.
네이버 스토어? 네. 네, 오, 좀 편안하게 우리 젊으신 분들은 이제 그렇게 접근하시고요.
예, 거기에 예, 예, 구매를
자, 대용량 원팩 45리터인데요. 이게 가격대가 얼마나 좋으냐면, 자, 한 포 2만 원에 지금 그 비율로 한다고 하면 거의 뭐 12,000원 정도의 어마어마한 혜택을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계절 분갈이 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가장 뿌리가 잘 내리는 시기가 지금이고, 우리가 여름에 임박하기 전에 빨리 뿌리를 내려서 여러분들 건강한 우리 여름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